안녕하세요. 제천농부입니다. 8월 18일 저희 밭에 오늘 김장배추 심는 날입니다. 이 밭은 봄에 옥수수를 심었던 밭이에요. 밭이 엉망이죠. 옥수수를 다 베어냈어요. 한쪽에 이렇게 모아놓고요. 저 옥수수 뿌리를 다 뽑을 겁니다. 그 작업을 안 해도 되는데요. 그냥 심어도 되는데요. 열심히 뽑을 겁니다. 뿌리를. 이렇게요. 저희 집에는 아주 힘센 농부가 한 명 있답니다. <laughs> 아니, 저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심을 때는 그냥 옥수수 저 뿌리를 바짝 이렇게 베어내고 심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굳이 <laughs> 힘자랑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도 다 벗겨내고, 로타리 칠 준비를 합니다. 깨끗하게 다 뽑아내고 이제 로타리를 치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저희 집에 유일하게 있는 농기구 로타리입니다. 로타리하고 관리기 있어요. 이거 이제 작업을 하고 나면 관리기로 골을 따겠죠. 이렇게 이쁘게 골을 땄습니다. 골을 이렇게 따서 또 수작업을 합니다. 저희는 이게 텃밭 농사이기 때문에 참 애매할 정도의 농사예요. 아주 많으면 그 농기계가 필요할 텐데요. 그렇지도 않아서 저렇게 또 혼자 열심히 합니다. <laughs> 제가 촬영을 마치고 도와줘야 되겠죠. 아주 예쁘게 됐습니다. 비닐 씌우기 전에는요, 토양 살충제, 붕사, 그리고 고토석회, 그거를 다 뿌렸습니다. 멀칭 안에다가요. 이제 저희 배추 7월 23일 날 파종했던 배추, 휘파람 골드입니다. 이 밭에 심으면 한 400포기 정도 심어집니다. 우리 앞집 밭에 언니가 아주 예쁘게 심어줍니다. 도와주러 왔어요. 그냥 그 흙만 묻고 살짝살짝 대충 하세요 그랬는데 내일 모레 비 온다면서 비 많이 맞으라고 비닐도 좀 넓게 찢어주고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예, 옆에서 많이 도와줍니다. 저 또한 바쁠 때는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요. 배추를 다 심었습니다. 휘파람 골드예요. 저희는 항상 휘파람 골드를 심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